지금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꿀템. 다이소 꿀템.
현재 덴진으로 가는 공항선을 탔습니다. 이런 편의점 스무디를 먹어보고 싶었어요.
스트로베리. 아사이.
근처 백화점을 구경하고 신신라멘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배운 표현이 있어요. 일본어 표현. 바로 熱い인데요. 이게 뭐냐면 편의점에서 어떤 할아버님께서 저한테 熱い 얼굴 熱い 했는데 제가 熱い 하고 못 알아들어서 알려주셨어요. 근데 아무튼 지윤이가 검색을 해봤는데 그게 덥다는 뜻이래요. 뜨겁다? 신신라멘이 얼마나 유명한 집인지 호텔을 예약했는데 호텔 리뷰에 신신라멘 얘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매우 기대가 됩니다. 오픈 시간에 맞춰서 여기저기 구경하고 왔는데 알고 보니까 미리 와서 오픈런을 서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날씨에 밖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옆에는 절이 있어서 지금 한 1분마다 종을 쳐요. 계산은 차슈라멘 하나 시키고 매운짬뽕 하나 시키고 오니기리가 점심
주먹밥 두 개에 150엔이라는 거겠지?
아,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카페에 와서 아이스 코히 两杯랑 그리고 얼그레이 치즈케이크를 시켰습니다. 빨리 먹고 싶다.
이거는 얼그레이 치즈케이크였는데 하나를 달라고 했는데 지금 두 개를 주셔서 하나가 맞냐고 다시 물어봤는데 한 개가 맞다고 하셨어요. 하나는 서비스래요. 근데 이따 계산을 다시 봐야 됩니다.
너가 좀 좋아할 것 같다.
음.
너무 안 달지 않아?
안 달고 안 느끼하고 맛있습니다.
핫플인가 봐.
맛있다.
응.
야, 진짜 맛있다.
동남아가 심하디.
음.
동남아에서 와.
진짜 맛있다. 저희는 카페를 나와서 오호리 공원이라는 곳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카페에서 케이크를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오호리 공원. 응. 오호리 공원에 왔는데 건대 호수 같아요. <laughs> 이런 말 되나? 양산공원 같고 건대 호수 같아요. 지금 모모치 해변공원에 가기 위해 지하철을 타고 있습니다. 지하철 표입니다.
표입니다.
일본은 이렇게 냉방칸이 있는 것 같아요. 시원하다.
13분 더 걸어가면 된대.
와우. 지금 모모치 해변으로 가고 있는데 도처에 편의점이 한 개도 없어요, 지금. 아, 더워 죽겠어요.
어, 죽겠어.
모모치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더워요. 현재 버스에 현금으로 이용해서 타고 있는데 현금 교환기가 없는 것 같아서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다음
그래? 배운 교훈은 만약에 버스를 현금을 내고 탄다면 동전을 미리 많이 구비해 두셔야 됩니다. <laughs> 지금 너무 더워서 앞머리가 이렇게.
화장 지워진 것 봐.
일단 호텔에 가서 체크인을 하고 다시 나올 생각입니다.
야키니쿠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 돈돈이라는 스키야키 집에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6시에 문을 연대요. 우설 하나, 모든 하나, 밥 2개, 그리고 생맥 2개 시켰습니다. 맛있겠죠? 4,600원? 맞아. 지금 밥을 맛있게 먹고 매우 맛있게 먹고 텐진에 있는 지하상가에 가는 중입니다. 아직 여전히 좀 더워요.
더워요.
지금 덴진 지하상가에 왔습니다. 늦게 와서 그런 건지 그냥 지하상가 느낌이고 오타니 쇼헤이가 있는 쪽에서 말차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했는데 젠부 다 팔렸대요. 그래서 지금 이제 편의점 투어를 하려고 합니다. 일본 로손에는 로멘이 있어요. 대박. 야식을 먹을 예정이에요. 아사이볼인가 이거? 특급 급행 열차를 타고 있습니다. 다자이후에 가고 있는데 너무 더워요. 지금 너무 더워서 앞머리가 다 그리고 새로운 도전.
너 가방에 넣었어?
그리고 제 가방에는 명란 삼각김밥이 있어요. 어제 명란 삼각김밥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다자이후역에 와서 지금 텐만구로 가고 있습니다.
뭔가 촬영하기 싫어.
응.
명란 후리카케. 명란.
김건아 이름 예쁘겠다, 이거 진짜.
너무 더워요. 진짜 너무 더워요. 진짜 더워요. 이렇게 소원을 걸어서 넣나 봐요. 다자이후를 빠르고 알차게 다 보고 이제 다음 스시집 점심으로 스시를 먹으러 갔다가 그 다음에 스미오 신사에 가야 합니다. 무서워. 원래 198 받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198 호출이 돼서 테이블에 그냥 가서 앉았더니 알고 보니까 이게 QR코드를 다시 찍고 좌석을 선택한 다음에 갔어야 됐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그걸 몰라서 무작정 테이블에 가서 앉아있었더니 다음 팀이 그 테이블을 잡아가지고 결국에 다시 번호를 뽑아서 또 기다리고 있는 이 멍청한 상황. 하지만 그만큼 초밥이 더 맛있을 거예요. 주문을 하면 이 벨트로 주문한 음식이 나와. 먹는데?
나도 팔 이렇게 많이 떴대? 아, 나 이거 너무 먹고 싶어. 명란? 나, 미안, 미안.
새우와 연어. 동뱃살. 어? 동뱃살 김쌈초밥.
찍어볼래, 이거? 다 쌓아서. 12, 14, 16,
생각보다 많이 안 먹었는데?
17.
봐봐, 나 앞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휜다?
좋은 거 아니야? 너 그렇게 고되게 한 거 아니야?
왜?
잠만 들어줄래?
아니지. 여기까지 하고 안엔 말았지, 이렇게. C컬로.
아, 그래?
근데 자꾸 이게 내 본머리가 이래. 본머리가 흰 머리야.
유감이네. 달리 해줄 말이 없어.
스미요시 신사에 왔는데 그 정확한 정보를 알고 온 게 아니라서 일단 혹시 몰라서 참배는 안 했습니다. 구시다 신사 대충 둘러보고 얼른 후딱 나왔습니다. 과연 얘인가? 아, 얘인가? 네. 그리고 이제 모츠나베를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대기 중이에요. 한 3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1시간 정도 기다려서 들어왔습니다. 10절? 매실 시킨 게 나왔는데.
리본 모양이야.
모츠나베를 맛있게 먹고 나와서 지금 편의점에서 이런 아이스크림을 사서 먹으면서 가고 있어요.
그럼 내가 하나 더
원래 걸어가려 했는데 오늘 하루 종일 너무 많이 걸어서 버스를 타고 갈 예정이에요.
여기 2판? 다 들고 사면 돼. 그 정도 맛이야?
근데 이거는 아래 빵이랑 먹는 게 진짜야. 빵이 아니라.
아래까지 아이스크림 차 있어?
응.
양치한 것 같아. 뭐야, 침착맨이 민트초코
응.
음식 리뷰할 때마다.
짐을 맡기고 지금 드럭스토어 가서 사야 될 거 사고 생각보다 일찍 장을 봐서 호텔에 1시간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짐 정리를 하고 있어요.
일본 마지막 지하철입니다. 안녕, 후쿠오카. 제가 로밍을 7월 2일까지로 했는데 그게 7월 2일 딱 자정까지여서 데이터를 못 써요, 지금. 지금 완전 지은 잃어버리면 미아예요, 미아.
온이가 됐는데 좀 이상해. 밥은 공짜로.
없어도 될 것 같아.